오늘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시편 오십사 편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는 탄식시의 형태로 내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시인은 위험과 두려움 앞에 처한 자신의 상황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청하며 탄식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으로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나오는 구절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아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이 이야기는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고 있을 당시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에 십오 절에서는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 십광야 수풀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십 사람들은 다윗을 목격하고 사울이 그곳에 오자 사울에게 다윗이 여기 있었다고 알려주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쫓아오고 다윗은 자신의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 살기 위해 열심히 도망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긴급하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방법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믿고 있기에 가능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 절에서도 볼 수 있듯이 시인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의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눈여겨볼 만한 것은 시인이 이렇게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낙헌제로 감사의 제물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낙헌제는 자발적인 제사를 말하고 어떠한 보상을 바라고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너무나 많은 일들이 있고 어려움이 닥쳐오지만 오늘 말씀의 시인의 모습처럼 우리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가장 먼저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선하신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을 때 비로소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어려움을 호소할 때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함과 기쁨으로 가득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